일단 뭐 이거 다 볼 시간은 없고, 뭐 제가 이거 다 얘기한다고 뭐 다 영상을 다 보실 분도 없을 것 같으니까 뭐 간단히만 보면은 이제 11번에 보면은 앞에서 나온 이제 합답형 문항이 나오죠. 앞에서 제가 언급했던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. 이건 약간 명제의 진입 한정이라는 건 수학의 가장 근본적이면서도 기본적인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. 연역적 판단. 이 11번 11번 뭐 문제는 뭐 난이도는 무난했을 거예요. 뭐 합답형 문항 진입 판정 연습을 평소에 별로 하지 않았더라도 뭐 이 문제 뭐 어느 정도 수준이 있는 학생이라면 뭐 크게 어려움을 느끼진 않았을 텐데, 어떻게 보면 그래도 몇 년 동안 안 나오던 형태의 문항이 부활한 거라서 처음이라 이렇게 뭐 쉽게 낸 걸 수도 있고, 제 생각인데 수능에서는 아마 높은 확률 이거보다는 까다롭게 나올 겁니다. 12번에 뭐 수열의 귀납적 추론이 뭐 문항 번호가 앞당겨지고 기존의 기출보다 상대적으로 좀 간단해졌는데, 13번에 뭐 이거 진짜 뭐 정적분으로 곡선 사이의 넓이 구하는 문제 나오죠. 뭐 기본 개념에 관한 문제인데 이거 계속 이런 문제 계속 나오고 있다는 사실을 아시죠? 몇 년에 걸쳐서 수능과 평가 모의고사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이 개념만 확실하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입니다. 14번도 늘 나오는 수원에서 삼각함수 활용 문제, 사인 법칙, 코사인 법칙, 뭐 그리고 혹은 뭐 삼각형의 넓이 뭐 이런 것들, 여기는 뭐 사인 법칙, 코사인 법칙 관련 문제죠. 사실 사인 법칙, 코사인 법칙 써서 풀리는 문제는요, 사실 중학교 수학으로 다 풀 수 있거든요. 뭐 수학적으로 뭐 증명을 해본 적은 없는데 저는 그렇다고 100% 확신합니다. 사인 법칙, 코사인 법칙 써서 풀 수 있는 문제는 그냥 그거 몰라도 중학교 뭐 수학 도형 지식으로 다 풀 수 있어요. 근데 그럼 다 풀 수 있는 걸 왜 굳이 배워야 되냐, 난 중학교 때 도형 굉장히 잘했으니까 그냥 중학교 때 실력으로 풀면 되는 거 아니냐 할 수 있는데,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. 혹시 말해도 약간 난 중학교 도형 실력으로 고등학교 삼각함수 활용 문제를 풀고 있다 막 그러신 분들은 지금이라도 좀 이런 거 사인 법칙, 코사인 법칙으로 바라보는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. 15번 뭐 함수 개형 갖고 추론하는 문제 나왔죠. 15번 뭐 물론 문항 번호상은 난이도는 좀 있는데 뭐 크게 어렵진 않았고, 20번에서는 오랜만에 보는 빈칸 채우기 문제. 저 어릴 때 빈칸 채우기 문제를 제일 좋아했거든요. 보통 문제는 제가 처음부터까지 다 풀어야 되는데 이 빈칸 문제는 거의 다 95% 이상 풀려 있고, 저는 그 남이 다 풀어놓은 거 그냥 따라가면서 그냥 빈칸 몇 개만 채워놓으면 되는 문제잖아요. 저는 세상에서 제일 쉬운 문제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건 그냥 뭐 농담이고, 그걸 떠나서 이런 빈칸 문제는 보면 어떻게 보면 평가원이 생각하는 문제의 풀이 과정, 이런 문제는 이렇게 푼다, 이게 적혀 있는 거잖아요. 이런 거 좀 유심히 보시기 바랍니다. 잘 아시겠지만 평가원은 모의고사든 수능이든 다 정답만 딱 알려주지 풀이 과정은 절대 알려주지 않거든요. 이런 빈칸 문제에 나오는 평가원이 생각하는 문제의 풀이 혹은 뭐 증명 과정 이런 거는 유심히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. 기출에서도 마찬가지고. 그 다음에 뭐 문제 보면은 뭐 21번 함수의 극한에 관한 문제 나왔죠. 그 다음에 22번 뭐 지수함수 관련된 문제가 나왔는데, 이것도 22번 공통 최고난도 문항에 이제 갑자기 오랫동안 뭐 수투에 뭐 도함수 활용 관련 문제가 나오다가 최근에는 뭐 작년 수능 포함해서 이제 그 수열의 귀납적 정의에 관한 문제가 나왔었죠. 뭐 수열 추론 문제. 그러다가 이번에 뭐 갑자기 뭐 수원 뭐 지수함수 문제가 나와서 이거 보니까 무슨 얼마 전에 나온 예시문항 생각도 30번 생각도 나기도 하고 뭐 그렇긴 한데, 뭐 이런 류의 사고력 테스트하는 문제는 기출문제 많이 있거든요. 뭐 그래서 뭐 기출문제 공부하셨으면은 별로 어렵지 않았을까. 그리고 저는 그러니까 아까도 말했지만 뭐 평가원에서 하라는 대로 문제 해결, 개념에 근거해서 문제를 해결하는 수학적 사고력을 키우는 방향의 공부를 하고, 그리고 또 거기에 한 가지 더해서 수능은요, 출제 경향이 안 변했다고 했잖아요. 기출문제나 지금이나 사실상 테스트하고 싶은 거는 30년 전 기출이나 지금이나 똑같아요.
그래서 수능은 기출 공부하는 게 사기입니다. 기출만 제대로 공부해도 뭐 진짜 수능은 별로 뭐 더 별로 할 게 없지 않나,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. 진짜 사기예요, 사기. 기출만 제대로 공부하면 굉장히 유리합니다. 27번에 원순열 뭐 그리고 28번에 이거 그냥 전형적인 조건부 확률 문제죠. 뭐 어렵지 않았을 거고, 뭐 네, 뭐 29번에 확률 문제 나오고 30번에 이건 뭐 중복조합 문제인데 확률 같은 게 30번 뭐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이거 만약에 이 문제가 중복조합에 관한 문제라는 게 바로 파악이 안 되시면은 그거는 좀 곤란합니다.